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네, 오늘 유닛 5이고요. 새로 배울 단어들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Remove. Sell. Take a bath. Stay on. Solution. Rinse. Average. Actually. Relax. Ease. Anxiety. Loneliness. Dry out. Bottom line. Throughout.
네, 첫 번째 단어는 remove, remove, re, 다시 move, 움직이다, 다시 움직이니까 제거하다 라는 뜻이 있겠습니다. 우리 화장에서 뭐 마스카라나 색조 화장 지울 때 메이크업 리무버 쓴다고 하죠? 매니큐어 지울 때도 아세톤 사용하잖아요. 거기에 nail remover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뭐 남학생들은 몽니 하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자, remover 여기에서 r 빼고 remove 하면 제거하다 라는 동사가 됩니다. 우리 뭐 장애물을 제거하다 라고 하면 remove obstacles, remove obstacles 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다음 단어는 cell, cell, 명사로 세포 또는 감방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과학 시간에 배울 거예요. 적혈구 하면 a red blood cell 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형용사형으로 cellular, cellular 하면 세포의 라는 뜻이 있고요. 또는 휴대전화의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핸드폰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cell phone 또는 cellular phone 이라고 해야 정확한 맞는 표현입니다. 다음 표현은요. Take a bath, take a bath. 목욕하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bath는 목욕탕 할 때 그 bathroom 쓰니까 익숙하죠? 동사 take랑 같이 쓴다는 거를 덩어리로 알고 있으면 돼요. 뭐 이외에도 우리 take를 쓰는 표현으로요. 산책하다, take a walk, 낮잠 자다, take a nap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Take a bath, bath와 take 같이 쓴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다음 표현은 stay on, stay on. 무엇 무엇에 계속 남아있다 라는 뜻입니다. Stay가 남다 라는 뜻이 있었죠? 복습해볼까요? 차분히 남아있다, 진정해라, stay calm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기에 stay랑 비슷한 단어 뭐 있었죠? 남아있다? 맞아, remain 이었습니다.
자, stay에 계속 남아있다는 뜻과 전치사 on이 만나서 어떤 곳에 계속 남아있다라는 뜻이 된다고 그랬죠? 자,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그 팀에 계속 남아있다 라고 하면 stay on the team, stay on the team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solution, solution. 명사로 해결책, 해법이라는 뜻입니다. 해결책을 찾다 하면 find a solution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여기에 숨어있는 so에 ve를 붙이면 solve가 되죠. Solve, solve 하면 동사로 해결하다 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풀 수 있니? 라고 하면 Can you solve this problem? Can you solve this problem? 이렇게 표현합니다. Solve, solution 이었습니다. 다음 단어는 rinse, rinse. 씻어내다, 헹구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머리 샴푸로 감고 나서 린스 한다고 하잖아요. 사실은 이거는 conditioner, conditioner 이라고 말해줘야 됩니다. rinse는요, 제품 없이 물로 그냥 헹궈내다 라는 뜻으로 쓰여요. 저는 감기 걸렸을 때 입을 많이 헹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 rinse your mouth, rinse your mouth 이렇게 표현합니다. 찬물로 뭐 면을 이렇게 헹굴 때도요. Rinse the noodles with cold water, rinse the noodles with cold wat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average, average, 평균의, 일반적인 이라는 뜻입니다. 평균 가격 할 때 an average price, 평균 점수 하면 an average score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평균적으로 라고 전치사구로 나타낼 때 on이랑 같이 써서 on average, on averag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actually, actually, 부사로 실제로, 사실은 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이 단어 하면 영화 하나 생각나지 않나요? 맞아요. Love Actually 있었죠. 번역해보면 사실은 사랑, 뭐 이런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말을 하다가도 그게 사실은 이렇게 말하죠. 그때 이 단어를 쓰면 되는 거예요. 아, 사실상 걔는 내 타입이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할 때 actually he's not my type. Actually he's not my typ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relax, relax. 안정을 취하다, 편히 쉬다 또는 편하게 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너 좀 쉬어 라고 할 때 relax 이렇게 말하고요. 누가 막 흥분을 했을 때도 안정 좀 취하세요 라고 relax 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 쉬다 라는 표현에 take a break가 있죠. 부수다 에서 하던 일을 쪼개서 잠깐 쉰다는 의미로 take a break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Rest는요, 너무 고단하고 고달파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도 RIP 이렇게 줄여서 표현하잖아요. 이게 바로 rest in peace의 줄임말입니다. 평화 속에서 편히 쉬시라고요.
다음 단어는 ease, ease. 동사로 덜어주다, 명사로 쉬움, 편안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덜어주다 라고 할 때 ease the pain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쉬운이라는 단어 뭐가 있죠? 맞아요. Easy 있죠? 이 단어랑 스펠링 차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Easy, ease 였습니다. 다음 단어는 anxiety, anxiety, 불안 또는 염려라는 뜻입니다. Cause anxiety 하면 걱정을 끼치다 라는 표현이 되고요. Anxiety와 비슷한 단어로는 worry, concern 등이 있겠습니다. 형용사형으로요. Anxious, anxious 하면 염려하는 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anxious about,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다, anxious about 이렇게 쓰거든요. 나 그의 건강에 대해서 걱정돼, 염려돼 라고 하면 I am anxious about his health. I'm anxious about his health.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loneliness, loneliness, 외로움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ness는 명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사예요. 그래서 우리 행복할 때 happiness 하죠. 그리고 건조함 할 때 dryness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고독에 빠지다 라고 하면 fall into lonelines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표현은 dry out, dry out. 무엇을 건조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Dry가 원래 말리다잖아요. 여기에 out을 붙이면 완전히 이런 느낌이 살아요. 그래서 빨래를 건조하다라고 하면 dry out the laundry, dry out the laundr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bottom line, bottom line, 핵심, 요점이라는 뜻입니다.
Bottom 하면 바닥이고 line 하면 선이잖아요. 자, 보세요. 우리 왜 초등학교 때 용돈 기입장 쓸 때 보면 뭐 붕어빵 사 먹고 500원 마이너스, 게임방 가고 2,000원 마이너스 쭉쭉쭉쭉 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줄 딱 긋고 최종 금액 적죠? 뭐 물론 우리가 어디에 얼마나 썼는지도 중요하지만 결론은 내가 얼마가 남았냐, 또 이 돈으로 얼마나 게임방에 갈 수 있는가 이거잖아요. Bottom line. 가장 아래에 적는 게 핵심이니까 그래서 핵심이란 뜻이 된 겁니다. 핵심은 이라고 말하면 the bottom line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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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마지막 단어는 throughout, throughout. 전치사로 어떤 기간 동안, 무엇 무엇 동안 쭉, 내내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년 내내 라고 하면 throughout the year, throughout the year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 박물관은 1년 내내 운영합니다 라고 하면 the museum is open throughout the yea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단어 모두 살펴봤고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저는 유닛 6 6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 Good job everyone. Bye bye.